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아슬란 G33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5년형 12만 키로, 현재가 1330만원이고요. 무난한 검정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12만 킬로입니다. 1인 신조 차량으로 실내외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mode selector, auto hold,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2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 차선 이탈 방지, VDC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액튠 사운드 시스템, 풀 오토 에어컨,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HUD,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일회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으로 내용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아슬란 G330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동급 대비 가격 저렴하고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그만큼 가격대 성능비 좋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측방 감지, HUD, 차선 이탈 방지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고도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